결국에는 방전돼서 촥 갈아지는 게 진짜 많거든요. 매년 반복되기 때문에 그런 나를 알기 때문에 목표를 세우면서도 동시에 무력감을 또 느끼고 이런 아이러니한 현상도 많이 일어나고요. 그래도 굳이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새해가 되면은 많은 분들이 감정이나 생각이 복잡해지는 것 같습니다. 에스엔에스에 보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이 새해에 나의 각오를 올리죠. 많이 올리는 게 이제 다이어트죠. 올해의 나의 다이어트 목표. 물론 다이어트 자체는 나쁘지 않고 좋은데 피지컬적으로 건강한 게 심리적인 건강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누누이 강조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다 중요한 건데, 문제는 지나치게 나를 채찍질하고 통제하고 이거에 포커스가 맞춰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뭔가 엄청난 거, 뭐 일찍 일어나고 나의 한계를 극복하는 그런 계획을 이제 막 세우고, 몇 시에 일어나겠다, 체중을 몇 킬로로 감량하겠다, 책을 몇 권 읽겠다. 뭐 이게 어떻게 보면 새해 목표일 수도 있는데 포커스가 나를 통제해서 그것 자체에서 만족감을 느끼는 거에 포커스가 맞춰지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포커스를 또 응원해주고 거기에서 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해주는 그런 분위기들이 많이 있죠. 근데 제가 영상에서 많이 강조하는 거는 그런 것의 폐해가 굉장히 생각보다 클 수 있다라는 거를 말했잖아요. 사람한테 지나친 통제감으로 나를 올가매고 나를 채찍질하고 나를 높은 잣대로 늘 바라보는 게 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그 동기가 되는 분들도 있겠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오히려 동기가 아니라 나를 갉아먹는, 내 감정적인 에너지를 소모하는, 나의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나를 스스로 자책하고 자괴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악순환으로 되는 경우들이 진짜 많은 것 같고, 그 시작점이 새해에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이런 자기 통제감에 지나치게 포커스 맞추는 식의 새해 계획의 매력이 있거든요. 다들 경험하셨을 거예요. 그런 계획을 세우는 것만으로도 내가 되게 대단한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더 높은 목표를 자꾸 추구하게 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나를 뭔가 통제하는 것 같고, 그렇게 나를 통제하는 것만이 나의 자존감을 올리는 식으로 내 개념이 형성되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엔에스에서 그런 분위기들이 되는 거고, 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해주는 거고, 하지만 많은 분들이 거기서 자괴감을 느끼는 거고, 뭔가 나의 문제를 찾아서 그거를 해결해야 되고, 그러니까 맨날 문제만 찾고 있고 나의 한계만 찾고 있고 극복에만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거기에서 좌절되고, 그게 안 돼서 좌절되는 거 경험하면서도 매년 새해마다 또 똑같이 하는 거죠. 왜냐하면 거기서 주는 쾌감이 있어요. 이만큼 나는 목표를 엄청나게 높고 나를 그렇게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다라는 그 느낌적인 느낌에 포커스를 나도 모르게 맞추고 그 매력에 자꾸 빠지는 거. 동기부여 자기관리 영상이 정말 많이 보여서 좀 답답하다. 뭐 새해에는 정말 많이 보이겠죠.
그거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양면이 있다라는 걸 늘 강조드리는 거고, 그래서 새해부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단순하게 으쌰으쌰 뭐 높은 목표 세우고 막 그런 거 서로 얘기하고 서로 막 박수 쳐주고 이런 분위기와 전혀 상반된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의 진솔한 감정, 부담된다, 뭐 불안하다, 어, 작년이 너무 아쉽다, 서운하다, 뭐 여러 가지 이런 감정들을 나누는 거를 추구하는 거예요. 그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아, 사람이 다 거기서 거기구나. 그렇게 나에 대한 잣대를 조금씩 내려갈 수 있고, 그게 자포자기하고 현실에 안주하고 막 늘어지게 되고 이렇게 되지 않아요. 오히려 높은 목표를 세우고 나를 끊임없이 통제하려고 하다 보면 그게 굉장히 감정 에너지 소모가 크기 때문에 에너지가 줄줄줄 새다가 결국에는 방전돼서 촥 갈아지는 게 진짜 많거든요. 매년 반복되기 때문에 그런 나를 알기 때문에 목표를 세우면서도 동시에 무력감을 또 느끼고 이런 아이러니한 현상도 많이 일어나고요. 그래도 굳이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제가 이제 권유드리는 거는 뭐 영상에서도 이미 올렸지만 이 생존과 관련된, 내가 먹고 사는 것과 관련된 나의 학업, 일 이런 거 관련된 계획보다도 그런 계획은 뭐 이미 꽉 차 있으니까 내가 관심 갖지 않으면은 자꾸 뒷전으로 밀리는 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춘 계획을 가지는 게 훨씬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나의 단순한 쾌락과 관련된 계획이죠. 올해 어떤 것에 흥미를 가져보겠다. 여기는 좋고 나쁜 게 없어요. 사람마다 다 다른 거니까. 그런 식으로 나한테만 즐거움을 주는 행위에 대한 계획, 그런 게 없다면 그런 거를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가져보겠다. 이런 식으로 나의 즐거움, 쾌락에 포커스를 맞추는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도 새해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느껴지는 그 압박감과 불안과 허무함과 무력감과 이런 게 아닌 동기가 생기고 의욕이 생기는 이런 선순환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새해는 나의 본능에 충실하기로, 네, 요약을 잘 해주셨습니다. 본능 하면은 왠지 뭔가 안 좋은 것 같은 그런 뉘앙스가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있지만 본능은 좋고 나쁘고의 개념이 아닌 거예요. 그게 좋든 나쁘든 싫든 있는 거라서 그거를 외면한다고 해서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억누른다고 해서 영원히 묻혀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적절하게 그거를 바라보고 이용하고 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새해 들어서 어떤 생각이나 어떤 감정, 어떤 마음이 드는지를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새해의 계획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나눔이 아닌 거예요. 그냥 연말 연초를 이렇게 넘기는, 또 지금의 내 마음이 어떤지에 집중을 해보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그거를 같이 표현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음껏 써주세요. 그냥 느낌적인 느낌을 표현하는 거죠. 어떤 마음인지. 나이가 들면서 연애나 결혼에 불안해지고 취업에 대한 불안이 커졌어요. 저와의 관계도 힘들고 연애도 힘들고 그랬어요. 그런 상황에서의 감정은 우울하고 슬프고 외롭고 답답하고 섭섭하고 화나고 창피하다. 서른 살 되는 게 억울하다. 음, 이것도 굉장히 진솔한 마음인 것 같아요. 제 마음은 스무 살인데 아무것도 이뤄놓은 게 없는데 서른이라니 너무 압박감이 드네요. 정기적으로 상담을 하고 계신 분들이 연말 연초에 뭐 특별한 에피소드 없이 특별한 생각을 한 것도 아닌데 괜히 마음이 우울해지는 분도 있고 불안해지는 분도 있고 그런 표현들을 좀 하시고, 근데 그 이유를 모르겠다. 근데 잘 그 얘기를 들어보고 이런저런 본인 생각을 나열하다 보면은 이유가 다 있는 그런 경험을 저는 많이 합니다. 흔한 예로 이제 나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나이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는 나이에 대한 본인의 생각이 중요한 것 같아요. 서른 살이 이번에 되셨나 본데 너무 억울하다. 내 마음은 스무 살인데 이제 나이 자체보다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하신 거죠. 나는 아무것도 이뤄놓은 게 없다라는 그 느낌이 있으신가 봐요, 마음에. 그래서 서른이 된다는 게 너무 압박감이 든다. 음. 그래서 실제로 아홉수라고 뭐 흔히 이제 말하잖아요. 아홉수, 십구, 이십구, 삼십구, 사십구, 오십구 이런 아홉수에서 그 다음에 스무 살, 서른 살, 마흔 살, 쉰 살 이렇게 넘어가는 그 해에 굉장히 많은 심리적인 변화를 느끼는 분들이 실제로 많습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아홉수 때 그 해에 많은 분들이 이전에 안 하던 행동을 좀 하게 된다는 그런 보고들이 있어요. 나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좀 안 하던 행동을 하는데 뭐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은 쪽으로 하는 가지에는 그때 많이 바람을 또 핀다는 그런 보고도 있고요. 취미나 뭐 이런 거를 지금까지 나의 삶과 전혀 다른 그런 거를 시도해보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해를 나도 모르게 돌아보게 되고 아무것도 이뤄놓은 게 없다라는 그 느낌 때문에 굉장히 뭐 자괴감도 느끼고 무력감도 느끼고 그게 무기력함으로 이어지고 이렇게 한 해를 시작하게 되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항상 외롭고 슬프다. 이게 제 불안장애 주요한 원인인 것 같다. 외롭고 슬프다라는 게 감정으로 표현하면은 그렇게 단어 외롭다, 슬프다 단순하지만 사람마다 이 뉘앙스가 다 다른 거거든요. 본인의 디테일이 있는 거예요. 내 내면에 있는 이 감정을 일으키는 내적 경험이 있는 거예요. 그것에 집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걸 표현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새해에 뭐 에스엔에스도 그렇고 뭐 카톡 같은 것도 그렇고 문자를 많이 하잖아요. 인간관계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던 분들은 연말 연초에 내가 사람들로부터 그런 새해 인사 연락을 받는 그 정도로 내가 뭔가 잘 지내고 있는지 못 지내고 있는지를 나도 모르게 판단하고 있고, 그런 기대를 하면서도 불안해하다가 실제로 연말연시에 생각보다 연락이 잘 안 온다 이런 상황을 마주할 때, 아, 역시 나는 잘 못 살았구나. 잘 살고 못 살고의 중요한 표지가 대인관계라고 하는데 나는 그렇지 못하구나, 이런 식으로 자괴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연락이 오고 안 오고는 아주 그냥 단편적인 하나의 현상일 뿐인데 그게 인간관계 척도도 아니고 문자만 보낸다고 그게 뭐 인간관계가 좋고도 아닌데, 대인관계에 대해서 많이 위축되고 거기에 고민이 많은 분들은 오히려 그런 것에 많이 집중이 되시면서 또 새해의 감정이 저조하게 시작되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획을 또 막 세우죠. 내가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더욱더 열심히 인간관계에 노력을 해보자. 그래서 평소에 못 챙겼던 사람 리스트 보면서 정리해가지고 먼저 연락을 하기도 하고, 이제 이런 경험들을 저는 간접적으로 하는데, 그게 과연 인간관계 개선, 더 나아가서 본인의 마음의 어떤 안정, 만족감에 도움이 되는 걸까? 인간관계에 대한 강의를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여러 번 있고 총정리 영상도 올린 적이 있는데, 그런 표면적인 게 인간관계가 아니라서, 근데 많이 위축될수록 그런 표면적인 것에 더 집중을 하고 그렇게 나를 판단하게 되고 그렇게 악순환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연말연초가 설레지만 뭔가 부담된다고, 아무런 감흥이 없었다. 음, 그럴 수 있죠. 불안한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 연인도 생겼으면 좋겠다. 머리로 짜는 계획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바램, 잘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올해는 좀 평탄하게 행복하게 지냈으면 하지만 매번 그렇지 않은 해들을 지내면서 무력해지는 것도 있는 것 같다. 아, 예, 그쵸. 아주 진솔한 새해를 맞이하는 마음인 것 같습니다. 설렌다. 그리고 알차게 보내고 싶은 마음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시작을 잘해야 된다는 그 부담감이 조금은 있다. 어, 그쵸. 지난해에는 너무너무 힘든 한 해였어서 작년보다는 덜 힘들었으면 좋겠다. 남들에게 평범한 삶이 나한테는 어렵네요. 음, 이런 표현 역시 저도 많이 경험하는 표현인데 주관적인 느낌, 그 마음을 표현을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를 또 해주셨네요. 남을 생각했던 지난날의 한 해보다 나를 생각하는 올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을 새해 소망으로 얘기해 주셨고, 하지만 감정은 슬프다. 바람이 있지만 과거에 그렇지 못했다라는 부분 때문에 감정적으로 슬픔이 많이 느껴지시나 봅니다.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바뀌지 않은 것 같고 바뀌지 않을 것 같은 무기력함, 불안감, 안정감을 가지고 싶은 마음. 음. 에스엔에스 보면은 다들 행복하고 잘 사는 것 같은데 여기 들어오면 진솔한 마음들을 얘기해 주셔서 그런지 편안해집니다. 라고 또 그 마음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에스엔에스에 보여지는 그런 면 때문에 많이 위축되는 분들, 그 이면에 있는 마음에 대한 얘기를 저는 직업적으로 너무 많이 듣기 때문에 에스엔에스와 좀 반대되는 측면에서 진솔하게 마음을 나누는 거를 추구하는 게 이 채팅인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가 나쁘다는 얘기는 전혀 아니고, 사람한테는 뭐 겉으로 드러나주고 내가 추구하는 이미지라는 측면이 있고 그거 자체가 나쁜 게 아니고 에스엔에스라는 것 자체가 그거를 표현하는 공간인 거고, 또 사람한테는 내가 막 드러내고 싶지 않은 나만의 고민, 그게 위축된 영역일 수도 있고 컴플렉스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 그런 거를 또 나누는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그걸 나눴을 때 상처가 되면 그게 이제 더 힘들어지는 거고, 그걸 나눴을 때 공감받고 위로받고 내 편 되는 느낌을 들으면 굉장히 큰 안정감이 들고 자신감이 올라가는 게 있어서 그거를 추구하는 게 있습니다.
뒤로 잠깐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요. 다른 분들도 많이 시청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됩니다.